머리하는숑입니다. 오늘은 빗핀 이용해서 셀프 헤어 올림머리 좀 똥손 분들도 따라할 수 있게 자세하게 영상 준비했고요. 이거는 프랑스 제품, 셀룰로스 제품이에요. 그래서 가볍고 튼튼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약간 휘어지죠, 잘. 그래서 저는 약간 모양 만들 때 좀 이런 게 또 좋더라고요. 저는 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자유롭게 좀 반품 신청해 주셔도 되니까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제가 첫 번째부터 여기 빗핀 이용한 기초 부분부터 계속 올려드렸는데 연습 많이 하셨나요? 그래서 오늘도 약간 고정하는 방법으로 연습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똥머리 하는 것처럼 돌려주시면 돼요. 제가 이 방법 좀 올려드렸었는데 조금 더 자세히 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그대로 펼쳐서 두피 가까이 붙여주실 때 이렇게 긴 머리 삐져나온 부분은 이렇게 남은 머리는 안쪽으로 다시 한번 돌려주는 건 추천하지 않아요. 이건 어느 정도 연습하셨을 때 가능한 부분이고요. 왜냐하면 머리가 느슨해지거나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애초에 이렇게 똥머리처럼 돌릴 때 짱짱하게 돌려주면서 끝머리는 길지 않게 남겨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돌려주면서 층진머리는 이렇게 비틀면서 돌려주시면 좋고요. 그대로 어차피 펼쳐주시면서 이렇게 안쪽에 있는 머리 덮어주기 때문에 최대한 지저분한 머리는 두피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끝머리는 약간 조금 삐져나와도 요즘엔 자연스럽게 또 스타일링 하시니까 그대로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빗핀 이용해서 두피 가까이 붙인 상태에서 머리 그대로 이렇게 돌려준 머리 그대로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꽂아서 두피에 있는 머리까지 그대로 밀어주시면 돼요. 이 고정하는 방법이 제일 처음에는 빗핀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좀 짱짱한 느낌이 들고요. 똥머리 부분부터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스타일 만드실 수 있는데 이때 너무 짱짱해서 두피 아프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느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옆모습 이렇게 완전히 들어간 상태고요. 빗핀은 들어갔을 때 약간 반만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면서 그대로 이때 살짝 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짝 털어서 약간 느슨하게 살짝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고정하는 위치는 위쪽이나 아래쪽이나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렇게 세로로 길게 고정할 수 있게 밑에 부분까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대로 편한 부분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음 내일 영상은 조금 자연스럽게 고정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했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